딱 이 주였습니다. 눈이 이상해졌다는 걸 밤 운전하다 알았어요. 안 보인 게 아니라 느리게 반응하더라고요. 그 이 주 동안 바뀐 거요? 커피랑 빵이었어요. 하루 한두 잔. 대부분 프랜차이즈 커피. 근데 문제는 카페인이 아닙니다. 신경이었어요. 커피는요, 몸을 쉬게 하는 신경을 끕니다. 긴장 모드만 켜진 채로 하루가 끝나요. 그 상태에서 잠을 자면요, 자는 게 아니라 버티는 겁니다. 회복은 잠에서만 일어나요. 이게 핵심이에요. 그래서 아무리 잘 먹어도 회복이 안 되는 거죠. 저는 그때부터 마시는 걸 바꿨습니다. 커피 대신 차. 하나가 아니라 여러 종류. 특히 녹차 성분은 연구가 정말 많아요. 커피처럼 확 올리지 않고 몸을 진정시켜요. 몇 주 지나고요, 눈이 편해졌어요. 병원에서도 명확한 원인은 못 찾았고요. 그때 확신했죠. 회복을 방해하던 게 있었다. 오늘 한 잔부터 바꿔보세요.